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우리 귀신 친구들을 한 명씩 알아보려고 해요. 오늘의 첫 손님은 바로 흑진귀입니다. 흑진귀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흑진귀입니다. 어, 어머, 너무 여성스러워지셨는데요? 아니에요. 원래 전 이렇게 여성스럽다고요. 이것 보세요. 오늘은 머리에 핀도 했는데요. 어머, 너무 예뻐지셨네요. 이제 곧 결혼해도 되겠어요? 어머, <laughs> 저는 동생들을 지키느라 결혼을 할 시간이 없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동생들도 이제 참 잘하고 있잖아요. 그나저나 어째서 어떻게 하다가 흑진귀가 됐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저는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우리 동생을 지켜주기 위해서 동생의 머릿속에 들어가 동생을 지키고 있었던 것뿐이에요. 내 동생을 지키고 싶었던 것뿐인데 사람들은 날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렇죠. 들어가서 그냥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기만 하니까 무서울 수밖에 없.
그렇지 않아요. 내 동생을 괴롭히는 친구들이니까 내가 복수를 한 것뿐이라고요.
아, 동생의 원혼을 갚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됐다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저 그런데 이렇게 예쁘신 분이 어떻게 동생을 지켜줬는지 한번 알 수 있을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번엔 동생들을 괴롭히는 건 절대로 가만둘 수 없어. 이렇게 내 머리카락을 길게 해서 너를 올가맬 거야.
어, 어, 잠깐만요. 이거 너무, 너무 힘든데요. 잠깐만, 나는 아직 동생들을 괴롭히지 않았잖아. 나한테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 잠깐만, 내가 너무 흥분했나봐요. 잠깐만요. 빼줄게. 어, 어찌됐든 저찌됐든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 동생 그리고 친구들만 괴롭히지 않으면 내가 저렇게 하지 않아.
그렇죠. 친구들을 괴롭히는 일은 정말 나쁜 일이에요. 친구들이나 동생들이나 괴롭히지 말고 다들 사이좋게 놀아야 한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괴롭히면 내가 당장 찾아갈 거야. 너 지금 마음에 찔리는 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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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친구 괴롭히지 말고 잘 보살펴줘. 알겠지? 안 그럼 내가 너 밤에 찾아간다.
어우, 밤에 찾아올까 정말 무섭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귀신 알아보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막 그렇게 막 밤에 아무 때나 오는 거 아니죠? 그럼요. 나쁜 아이들에게만 갑니다. 나쁜 어른들에게도 가고요.
아, 아, 우리 모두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에 얼마나 착한 마음이 있는지. 언젠가 그 마음을 알아줄 친구가 꼭 나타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